선교, 필리핀 선교를 잘 다녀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잘 다녀오시고, 어, 그곳에서도 많은 은혜를 끼치고, 그런데 피곤해서 그런지 오늘 아무도 안 나왔군요. <laughs> 아, 참. 음. 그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서 육 장 어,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읽으셨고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신앙의 개성, 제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우리 후대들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까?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우리 후대들도 반드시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십육, 십칠 세기 때, 십칠 세기 때 여러분은 혹시 침례교에 대해서 아십니까? 음. 지금이 어쩌면 십칠 세기 때 이 Baptist라는 침례교가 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그 등장하는 게 Anabaptist라는 그러니까 재침례회라고 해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각성을 해야 된다. 다시 침례를 받아야 된다. 다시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 속에서 골래냄을 되어야 된다라고 당시, 당시에 그 당시에 보면, 당시에 보면 청교도들이 아주 율법 규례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치중해 있었던 사람, 은혜를 갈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한 팀들이 모여서 애나바프티스트라는 그 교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많은, 저는 보통 이제 그 연세 드신 분이나 뭐, 어, 어, 다시 말하면 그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목사님들의 설교를 참 가리지 않고 거의 보면 하루 열 편 이상 듣고 있습니다. 하루 열 편 이상 듣고 있는데, 당시에, 당시에 주장했던 우리 기독교가, 기독교가 되면서 주장되었던 이제 서로, 서로 간에 성경을 보는 그런 과정에서 상징설과 화체설 뭐 이렇게 하면서 많은 의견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많은 의견들이 등장을 했는데 결국은, 결국에는 성경이 뭐라고 정리를 해주느냐 하면 너희들은 만인 제사장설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정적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 명령을 수행함으로 말미암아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자랑되어야 된다라는 만인 제사장설이 정론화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십육, 십칠 세기경만 하더라도 경제성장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왔는지 신앙이 그걸 따라가지를 못한 거예요. 신앙이 그걸 따라가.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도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게 결정적으로 뭔 소린가 하면 이게 모세의, 모세의 한 맺힌 설교예요. 설교. 요즘 만약에 이런 식으로 설교했다 그러면 교회 누가 남아있을까? 자, 거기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요즘에는 성도들이 상처받을까 시험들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이 너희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아닌가요? 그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가 벗어나 버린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되면 만인 제사장설이라는 이 단어의 오인으로 인하여 이렇게 정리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왜냐하면 그 가장 중요한 원인은 목사 니나 잘해라 이런 거거든요. 네. 목사 니나 잘해. 그 유대인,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욕먹은 이유가 뭔가 하면 저들이 말은 들으라. 말은 들은데 말은 맞는 말이다. 그러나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는다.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당시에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들이 모든 주장론적인 것은 정확한 거예요. 정확한 거예요. 성경적이고 청교도적인 그런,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고 그 정신을 유해받으면서 그것을 실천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요즘 말할 것 같으면 목사들이 권위의식만 가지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요즘에 이제 그 <laughs> 사십 대, 사십 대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장로님 보고 그런, 그런 데잖아요. 김전도사 이렇게 부르는데 아들 같잖아요. 그죠? 칠십 평생 김전도사, 김전도사요. 어디가? 막 이렇게 친해지라고 이러면요. 이장로, 너는 어디 가는데? <laughs> 그런데 이 권위, 권위라는 것이, 권위는 누가 세워주는 것이다?
하나님.
네 같은 소리하고. 권위는 남이 세워주는 거예요. 남이 세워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우리는 권위가 있는 사람이다, 없는 사람이다? 음, 음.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 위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위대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걸 상실하니까, 이걸 상실하니까 자꾸만 어느 쪽으로 가는가, 죄인입니다라는 쪽으로 자꾸 가는 거예요. 자, 어느 날, 어느 날 따뜻한 봄날에 호랑이랑 호랑이 엄마랑 호랑이 새끼랑 놀고 있는 거예요. 놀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어, 호랑이 새끼가 엄마한테 매달려가 엄마, 나 엄마 새끼 맞지? 호랑이 새끼 맞지? 그러면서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또 와서 엄마, 나 엄마 새끼 맞지? 호랑이 새끼 맞지? 세 번, 네 번째 되니까 호랑이가 뭐라 그랬게? 에이, 개새끼야. 그랬대잖아. <laughs>
이 새끼.
어쩌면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내가 위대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강아지 새끼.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너로 인하여 내 명성이 누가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 모세의 피 맺힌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피 맺힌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제가 교회에서 강단에서 설교를 하면서 우리 교회 식구들을, 우리 교회 이 담임 목사가 되고 보니까요, 장경동 목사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교인 한 사람이 울어도 가서 달래준다.
음.
오늘 아침에도 목사님 메시지가 온 거예요. 메시지가. 목사님 저 이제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뭘 어쩌면 죽으면 죽으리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냥 또 제가 막 문자를 쫙 달아갖고 할렐루야 아멘 권사님 최고야 막 권사님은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거 그냥 복돋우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존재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아멘.
그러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스스로 위대한 존재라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면 편, 편향적인 사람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편향적인 사람. 내가 위대한 존재이기 때문에 위대한 백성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위대한 백성으로 이끌어가야 되겠다는, 위대한 백성으로 성화시켜야 되겠다는 강한 의지력이 존재할 때에 우리는 함께하는 자가 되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십칠 세기 때의 그 침례교가 다시 부활하면서 지금 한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인들이 교인 같은 사람이 많다 적다?
좋다.
입장 곤란하지. 입장 곤란하지. 입장 곤란한 거요. 내 편 내가 욕할 수도 없고 그냥. 예? 입장 곤란한 거요. 그럼 다시 조금 더, 조금 더 정밀하게 나는 그렇다 안 그렇다?
안 그렇다.
음.
안 다,
최소한의 그런 배짱이라도 있어야 된다니까. 아니, 요즘은 그런 배짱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좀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의, 우리 아이들이 사춘기 때, 사춘기 때 이제 제가 이제 해외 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끔씩 돌아보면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 집에 들어와서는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막 밖에 뛰놀다가 보면 막 개판이 돼갖고 들어와갖고 그냥 막 냉장고 지 마음대로 열어갖고 막 묵다가도 막 집어넣고 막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이 지 마음대로라는 게 막무내기가 아니라 내가 이 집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그 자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부모의 집에 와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식이 부모의 명성에 누가 되는 행동은 밖에 나가서는 어떻게 되어질지 모르지만 집에 와서는 자유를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맨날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얘기만 계속하면 예수님의 죽음도 욕되게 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그 거룩함도, 제가 어제, 어제, 어제 저녁, 어제 저녁에 금요 설, 금요 철야 예배를 드리면서 신들 중에 가장 내가 이제 조금 더 그 무서운, 무서운 분이 누구다라고 표현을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신들 중에 가장 잔인한 신이 누군지 아느냐라고는 질문을 한 거예요.
딴 데는요, 심판한다는 소리가 없다니까. 딴 데는 심판한다는 소리가 없어. 십칠 세기 때 이 침례교 청교도인들이 자, 우리 각성해야 된다, 각성해야 된다, 내가 우리 진짜 세례를 받고 다시 침례를 다시 받아야 된다라고 뭉쳤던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남침례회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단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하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하신 것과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서 얻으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다라고 여호와 모세가 피를 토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강단에 서서 하나님을 대변하여 하나님의 입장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 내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을 전하는 거예요. 자, 내가 만약에 하나님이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이다. 여러분이 하나님이다. 그러면 당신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이셨다. 그럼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럼 내가 바라보는 그 군중들을 바라보는 눈은 어떻게 뜨여질까요? 가끔씩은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인애하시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의 전체이시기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 할지라도 한 번쯤은 쟤 때문에 내 아들이 죽어서라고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우리는 조금만 더 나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게 마사에서 마사에서 이야기를 하면 마사에서 하나님을 시험한 것 같이 자보고서 그 열 가지 재앙을 그 죽, 죽겠다고. 아, 하나님 아버지, 나 이제 애굽에서 못 살겠습니다. 이들이 압제가 너무 심해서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좀 구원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고 그 일을 진행하셔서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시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출애굽시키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마사 므리바에서 물이 없다고 막 했던 막 그냥 주면 준다고 난리, 안 주면 다 성경 다 보세요. 주면 준다고 <laughs> 난리, 많으면 많다고 난리, 없으면 없다고 난리. 그렇게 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이스라엘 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용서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만인 제사장의 만인 제사장을 추구하고 있다면 나는 대제사장이요, 대제사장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여기에서 누가 제일 피해를 많이 입었다? 누가 제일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 모세가 피해를 제일 많이 입었잖아. 하나님의 명령대로 경상도 말로 쇠가 빠지도록 그냥 욕들어 먹어가면서 그냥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laughs> 돌멩이 들고 때려 죽인다고 그럴 때도 그냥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막 그러면서 막, 예. 제일 피해를 보는 사람. 그런데도 하나님은 너는 거기 못 가 그런 거예요. 너는 거기 못 가. 그러니까 그런 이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는 눈이 어땠겠냐는 겁니다. 그럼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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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피를 토하면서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설교는 이런 설교가 없다니까. 권사님, 집사님, 복 받으실 거예요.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하실 거예요. 참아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거예요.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거예요. 제가 어제 저녁에 그런 얘기, 이제 하나님한테 달다 소리 좀 그만하세요. 하나님한테 좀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하나님 사랑해 주세요 하지 말고 하나님 좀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한테 받은 게 얼마나 많다? 있다 없다? 안 생각하지. 음. 예배당에 앉아있을 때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예배당에 앉아있을 때만 생각. 그러니까 예배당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왜 그러셨는가 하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배당에 앉아 있어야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니까. 예배당 나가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몰라. 내가 위대한 존재인지 아닌지도 몰라. 그냥 세상 자폐들처럼 똑같이 그냥 행동하는 거예요. 똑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음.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신 말씀은 심판하신다. 심판하신다. 심판하신다.
그럼 저 천국이 있다 없다? 몰라. 아, 그냥 나 안 믿을래. 왜? 내가 지금 천국 갈 형편이 아니거든요. 형편이 아니거든. 천국 갈 형편이 아닌 거야. 그냥 예? 갈라 그러니까 뒷골 땡기고, 안 가자니 어쩔 수 없고, 또 이게 생각하니, 아니, 가자니 그렇고 안 가자니 그렇고. 그래서 오늘 우리 아침에 우리 권사님이 죽으면 죽으리라고 결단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어제, 어제 저녁에 설교 듣고 그러신 거 아침에 메시지 온 거야. 죽으면 죽으리다 결단했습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아멘. 모세가 설교하는 것처럼, 그리고 성경이 성경적 정설의 설교가 십칠 세기 때 침례교를 통하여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이 딱 그때고, 환경적으로 보면 지금이 딱 그때하고, 목사님들도요, 죄송합니다만은 아니면 말고, 예? 아니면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성경적 근거적 정설이 아닌 그냥 생각하는 거죠. 시대적인 배경에 맞춰갖고, 아니 신앙도 시대를 따라가야 된다 막 그러잖아요. 신앙의 시대로 따라가면 애 낳아야 될 애들이 애 안 낳지, 결혼해야 될 애들이 결혼 안 하지. 하나님이 처음에 뭐라 그랬어? 번성하고 지배하라고 그랬잖아요. 번성하고 지배하라고 그랬는데 안 하잖아. 그러면 시대적으로 그러면 시대적으로 따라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면 예배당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적 신앙생활을 해야만이 성경적 가르침으로, 성경적 지시대로, 성경적 명령대로, 성경적 인도대로 따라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국 심판대 앞에서 정죄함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한 이후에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증거와 말씀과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뇨 하거든. 자, 잘 들으세요. 물으면 대답해 줄 수 있다 없다? 내가 어제 지난주에 그랬잖아요. 시연이라는 그 친구가 자기 아들이 자기 아들과 함께 손을 잡고 어떤 길을 가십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가수의 길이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가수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물으니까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이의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곳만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을 때 내가 가슴이 철렁했다니까. 나는 다 데리고 갈 수가 있는가?
나는 다 데리고 갈 수가 있다. 지금 결정적으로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야 될 존재라면 이런 이야기들을 귀 기울이지 아니하면 심판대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떨 수밖에. 응? 낱낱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그 죄와 벌, 이런 것들로 인하여 우리는 벌벌 떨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다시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 되었더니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우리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의, 바로와 그 온 집에 베푸시고, 다시 읽습니다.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 온 집에 베푸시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이 이적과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권능의 손으로 우리에게도 베푸실 수 있다, 없다? 이제는 성경을 관점을 이렇게 보지 아니하면 맨날 애굽은 죽일 놈이고 나는 살 놈이다. 그랬다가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응? 가나안은 저주받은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그거 들어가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가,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다운 가장 위대한 존재가 될 때 어느 때인가 하면 고통이 수반될 때래. 고통이 수반될 때. 배고픔을 참기 위하여 이빨을 깨물 때, 그때가 가장 가장 사고가 깊어지고 가장 인내력이 깊어지고 가장 사랑이 깊어지고 가장 이해심이 깊어진다라는 거예요. 어제 티비를 보는데 너무 잘 나가던 한 여인이 이제 육십한 살 됐더라고. 육십한 살 됐는데 잘 나가던 여인이, 너무 잘 나가던 여인이 사업을 폭삭 망한 거예요. 남편이. 그래갖고 노숙 생활을 하면서 겨우겨우 겨우 일어나서 겨우겨우 일어나서 이제 미장원을 차리고 카트가 삼천 원 안 돼, 삼천 원. 지금 커트가 삼천 원 안 돼. 파마 염색이 만 오천 원밖에 안 받는 거야. 예. 근데 그, 그 양반이 하는 얘기가 내 가슴을 팍 때리는데 가장 비참할 때 가장 인자한 사람이 베푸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가장. 그러니까 그게 철칙이 돼갖고 미용, 그 미용실을 하면서 점심때 지나가는 사람들을 밥 다 내가 살아갈 수 있, 있었던 그 단어가 인내라면, 그 인내로 인해서 내라는 사람이 만들어졌다면 그 만들어진 사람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인식되어지고 인정되어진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뭐 말 하나 안 하나 그냥 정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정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정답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한빛세계 선교방송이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독차지하는 귀한 식구들이 되어서, 그러므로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 신앙생활 그대로 물려줄 수 있는 신앙의 계승이 완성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